두 증인의 모습을 저번 주부터 나누고 있습니다. 마침내 증언이 다 끝났습니다. 날수란 며칠이요? 천이백육십 일 동안 두 증인, 곧 교회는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의 주신 권세로 힘이 힘있게 최선을 다하여 증언 사역을 감당하지요. 이 기간 이방인들에게 짓밟히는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인내로 증언을 하는 사명을 감당했고 마침내 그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복음을 증거한 두 증인이 맞이한 결과는 죽음입니다. 죽음을 당한 그 성도들을 제대로 장사도 못하게 하고 그 시체를 어디다가요? 팔 절에 보니까 큰 성 길에 그냥 내버려두고 전시해요. 죽은 자를 장사조차 하지 못하게 하고 그 시체를 도시 주요 도시에 방치하고 전시하는 것. 고대 세계의 최악의 모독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이야기를 해요. 그 큰 성은 영적으로 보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부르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은 음란하고 악한 세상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듯이 로마도 우리 성도들을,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암리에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구 절에 보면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라고 나오지요. 이들은 두 증인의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보면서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는 빈정대는 불신자 구경꾼들입니다. 십 절에 보면 땅에 사는 자들이 이 두 증인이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낸대요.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했어요. 괴롭게 했던 두 사람이 죽으니까 즐겁고 기뻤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복음을 전하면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 죄가 드러나면 어떨까요? 괴로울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세상 사람과의 괴로움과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말씀 앞에서의 괴로움은 달라요. 말씀으로 인해서 내 죄를 보며 괴로워할 때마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요. 이 생기는 뭘까요? 살려주는 영입니다. 성령을 의미하지요. 두 증인 속에 들어가니 이들이 살아나요. 이는 두 증인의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을 본받아서 그 부활에 참여하는 것임을 암시해 줍니다. 삼 일 반, 사흘 반 동안 길거리에 방치되어 있던 그 시체가 갑자기 일어나면 빈정됐던 그들이 어땠을까요? 큰 두려움이 임하게 됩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지요. 이리로 올라오라. 두 증인, 곧 교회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이어 승천의 과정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감을 나타내요. 그때에 큰 지진이 일어나요. 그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칠천 명이 죽습니다. 두 증인을 빈정대고 조롱했던 땅에 사는 자들은 큰 두려움에 휩싸여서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요. 성의 십분의 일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심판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그 재앙이 심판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제한된 심판이 임하는 것은 여전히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은 증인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가는 거지요. 이처럼 증인으로 살려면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증인으로 사는, 서는 것에 대한 막연한 부담과 불이익으로 이를 회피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이켜 봐야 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증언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을까? 이 일에 죽도록 충성하면 주께서 반드시 새 생명으로 곧 살려주는 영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실 것입니다. 지금 나는 주님 앞에 어떤 증인인지, 우리 공동체는 어떤 증인 공동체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